아, 근데 솔직히 대학은 안 가도 상관없는 것 같아. 특히 요즘은. 솔직히 대학에서 전공 살려서 가는 사람 거의 없을걸요? 나 실용음악과 이래봐도 지금 마케팅하고 있잖아. <laughs> 아, 참. 나 매니저 했던 거 알지? 초청 교수로 갔었는데 담당 매니저로. 근데 실용과엔 저런 얼굴이 없었어. 자, 여기서 내가 납득시켜줄게요. 실용음악과 작곡 전공입니다. <laughs> 바로 납득까지. 실용음악과 작곡 전공이에요. <laughs> 아, 작곡가는 다 나랑 비슷하게 생겼어요. 왜 이러세요?